안녕하십니까. 선물옵션 전문가 문홍임 소장입니다. 제가 이틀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틀 전인가요? 이 차트 나왔을 때입니다. 여기 나왔을 때 이번 만기는 아무래도 이렇게 될 확률이 높다라고 했는데 한번 오늘 어떤 모습이었나, 지금 제가 이렇게 그림 그려놓은 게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있습니다. 이곳에서 제가 지금도 확인하시면 될 거예요. 좌측의 이 모습을 봐라. 이때도 제가 매도했죠. 이번에도 대대 이후의 반등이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될 확률이 높다. 그러나 여기 21선까지 이런 좁은 박스를 예상했는데 결국은 외국인들의 오늘 매도 계속 줄기차게 며칠 동안 매도하고 선물 basis를 contango가 아닌 backwardation으로 저평가로 만들어서 프로그램 매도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그래서 종가 전략은 여건이 되신 분들은 종가가 최저가일 수도 있으니까 풋옵션 440으로 출발해서 437.50, 440 전부 다 결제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도 했더니 매우 해피합니다. 제가 마음속으로는 오늘 결제지수가 432.50 전후가 될 것입니다 라고 얘기는 안 했지만은 최저가입니다. 그리고 저는 결제를 합니다 라고 밴드에 글을 썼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시간대를 보면은 증명이 될 겁니다. 아무튼 여기서 계속 매도를 풋을 가지고 물론 왔지만은 너무 빨리빨리 정리를 해서 이론상으로는 이번에 한 10배 가까이 나왔어요. 최고점에서 하시면 440에서 풋옵션을 복권으로 사신 분들이 불과 3일 만에. 아무튼 지금 아직도 종가에 외국인들이 선물을 매도를 많이 청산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이 한번 되짚어 보자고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에 MACD 지표와 여기에는 이건 약세 divergence다 그랬죠. 그래서 크게 보면은 대세가 아무리 올라가는 것 같아도 결국은 쌍봉의 패턴, 약세 divergence, 쌍봉의 패턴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번 7, 8월 장은 아무래도 3, 4분기는 조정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뭘 제가 얘기했습니까? 종합지수가 8개 양봉이기 때문에 이번에 음봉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한번 다시 업종에서 대형주 종합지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정확하게 8개 주고 음봉 지금 음봉이잖아요. 과열 신호 나왔다. 그래서 정말 제가 얘기를 해놓고도 떨리는 마음으로 그래도 오늘도 매수할 종목은 있고 매도할 종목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대형주들은 최소한의 21선을 깨는 중기 이평을 깰 경우는 무조건 청산을 해야 된다. 현대위아 같은 경우도 10만원 깨지면 정리를 해야 됩니다. 원래는 5일선이 깨지면은 이러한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하셔야 돼요. 매도신호 떴잖아요. 매도신호 뜨고서 약간 반등 주는 척 하다가 음봉 맞았으니까 이런 자리는 매도자리죠. 최고점에서 여기서 매도를 못했다면은 이렇게. 그러고 나니까 중기 이평까지 깼는데 들고 있다는 것은 조금 바보스럽죠. 아무튼 그렇게 해서 지금 MACD 계속 약세 신호 보이고 있고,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며칠 전에는 이러한 어떤 지표들이 안 좋기 때문에 저는 팬데믹이 이렇게 창구를 할 줄은 몰랐고, 아무튼 작년 1월 달인가요? 구정세고도 그랬을 거예요. 기술적 지표로 대응을 하다가 코로나가 심화되니까 이번에 폭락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단키트하고 이런 어떤 제약바이오에서는 일부 스타주가 나왔죠. 아무튼 오늘 같은 경우는 단타를 하더라도 진단키트로만 하신 분들은 그런 대로 해피했을 겁니다. 아무튼 저는 철저한 확인 매매를 하는 사람이고, 뭐 뉴스 뭐 이런 거 뭐 잡다한 거 귀를 막습니다. 괜히 이거 저 경제방송에 이제 코울리게들 경험도 없이 증권사에서 명예퇴직해서 나와서 그냥 뭐 교과서 책 읽듯이 해주는, 꼭 급등하면은 그들은 추천을 해요. 그것만 보고 하신 분들이 늘 추격 매수 해가지고 손실 났다는 얘기를 듣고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그들보다 우리가 더 먼저 지표를 보고 솔직하게 접근하는 것이 또 저의 역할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튼 이렇게 제가 밑그림을 그렸는데 설마 이렇게 될까? <laughs> 제가 얘기를 해놓고도 소름 끼칩니다. 저는 이렇게 되면은 뭐 풋이 대박이 나겠죠 했는데 진짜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음봉이 제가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근데 중기선하고 이렇게 여기서 또 파동도 자세히 보면 하나, 둘, 3단 상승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작은 소파동에서 5파가 끝났다. 그리고 모도리 파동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것은 어떤 중기선을 깨고 내려갈 확률이 매우 높은 그런 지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날마다 매도를 하고 저들이 하는 것은 과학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최초의 이 파생상품을 외국인 펀드 매니저한테 배웠기 때문에 그들의 매매의 그 스타일을 다 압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남들이 생각하지 그 뭐 뉴스나 이런 것 떠나서 기술적 지표에서 읽어주는 대로 말해주는 대로 우리는 그대로 따라하면 되는 거죠. 아무튼 그래도 제가 며칠 전에 한 말이 그대로 여기도 지금 데드 크로스 났잖아요. 데드는 죽음이죠. 결국은 매도의 신호들이 여기저기 나왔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솔직하게 접근한 것들이 상당히 좋은 그런 결과가 나와서 저도 매우 기쁩니다. 아무튼 오늘 결제까지 제가 웬만하면은 이번에 만기지수가 가두리에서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얘기했다가 시장 상황이 그렇지 않으니까 오늘 종가가 아마 최저가가 될 겁니다. 근데 코스피 지수 정확하게 보십시오. 코스피 200 지수로 결제를 하는데 우리가 종가 들어가기 전에는 433.70이었어요. 거의 1포인트를 빼버렸잖아요. 코스피를. 그래서 432.63. 제가 마음속으로 432.50이 되면은 아 이게 5.0은 갈 텐데 그냥 결제하자 이런 계산으로 437을 결제를 했는데 아무튼 수익이 뭐 50%라도 어쨌든 수익이 나왔어요. 네, 내일이 이제 중요합니다. 내일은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급등하더라도 윗꼬리 달고 또 매도가 또 있겠죠. 아무튼 내일 한번 전략을 이 지표가 이런 흐름이면은 조금 조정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60일선을 1차적으로 지지선을 보고 여기마저 깬다면은 우리가 상당히 조금 안 좋죠. 429.80, 430 정도. 430 정도. 지금 basis가 상당히 backwardation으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프로그램 매도는 계속 나올 것 같고, 그 와중에도 또 가는 종목들은 있으니까 실적이 좋은 종목들. 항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식도 제가 일일이 주식만 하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그 데드라인을 로스 컷을 걸어놓고 하시라고 그랬죠. 만약에 5만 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종목이면 5만 원을 커트, 어떤 그 손절가, 익절가 라인을 정해놓고 해라. 그게 이제 예를 들자면은 두산 퓨얼셀이에요. 계속해서 추천을 했는데 5만 원을 깨면은 무조건 빠져나와야죠. 지난번에 제가 코인에서도 그랬잖아요. 8,000 선에서 비트는 정리를 하십시오. 그 다음에 이더리움은 500만 원 선을 어떤 손절가를 잡고 하십시오. 또 뭐 리플은 2,000원, 일단 이리 마디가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 갈지라도 그 선을 무너지면은 바로 빠져나온다는 그런 어떤 확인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할 줄 모르면은 지금은 총성 없는 전쟁터예요.
기관이고 자산운용사고 모든 사람들이 이번 7월은 이익 실현한다. 이것은 뭐 박세익 그 전무도 유튜브에서 떠들고 다녔어요. 그런데 가만히 있어요. 내가 이익이 난 것들은 빨리빨리 챙겨야 주머니에 넣어야 내 돈이지 아무 소용없습니다. 아무튼 종가에 선물을 대음봉으로 저렇게 해버려서 반등을 준다 하더라도 다시 매도 관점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요? 상당히 지금 종가가 최저가에서 만약에 들어준다 하더라도 매도. 어제 제가 야간을 봤더니 야간 시장도 재밌어요. 이 포인트는 그냥 많이 빠지면은 올려주고 많이 오르면은 내려주고 그냥 그 어떤 갭이 2포인트예요. 그래서 한 몇 시간만 하면은 여러분들이 주야로 2포인트짜리는 얼마든지 할 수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빨리 여러분들하고 실시간 라이브를 해서 제 실력 발휘를 마음껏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과거에 13년이라는 세월을 제가 인터넷 실시간 리딩 라이브를 했는데 어느 남자 어느 전문가도 그렇게 디테일하게 세심하게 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회원들이 딱딱 수익을 내고 진입과 청산을 자리를 내가 다 찍어주면서 했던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물론 이제 실시간 채팅도 하고 하면 좋은데 아직 무료로 하고 제가 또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열심히 공부해서 아무튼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에 장비도 좀 구입을 하고, 근데 아직까지는 조금 많이 서투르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다른 데서 여러분들이 돈을 못 버셨다면은 저와 함께 하면서 수익을 내고 많이 또 알려지면은 저도 보람된 그런 일이 되겠죠. 그래서 과거에는 제가 리딩 비용이 꽤 비쌌지만 지금은 아주 저렴하게 최소 경비로 해서 여러분들을 모시려고 합니다. 아무튼 무료 방송부터 해야 되겠죠. 그래서 기대하셔도 좋다고 계속 말씀드렸고, 주식도 하고 선물도 하면서 오늘 지금 상황이 이러니까 어떤 대형주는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주식은 이런 종목을 보고 대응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할 거고, 선물은 오늘 어떤 구간에서는 438 계속 440 거기서 매도자리라고 그랬죠. 올라가도 매도해서 1차 끊어치기. 예, 그러나 되돌림을 할 줄 아는데 되돌림이 약할 때는 바로 본절가 잡고 한다는 거, 그런 것들을 좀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에게 매매하는 스킬을 좀 익혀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실제로 교육이 저랑 같이 하다 보면은 실전교육 그냥 장중 리딩만 계속 들어도 바로 교육의 효과가 충분할 걸로 봅니다. 그래서 교육은 따로 제가 이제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고, 내일 한번 전략을 간략하게 말씀드릴까요? 지금 종목들이 대형주들이 그렇게 썩 좋질 않아요. 오늘 선물 옵션 하면서도 그 와중에도 진원생명과학을 장중 트레이딩을 하는데 얼마나 제가 생각해봐도 참 해피합니다. 5,800원, 58,000원에 털고 나왔어. 이 정도에서 매수해가지고. <laughs> 단타로. <laughs> 이렇게 얼마든지 차트 보고 저항과 지지를 알면은 여러분들도 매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나 아직 지금 씨젠이라든가 이거 수젠텍, 엑세스바이오, 첨보라든가 이런 종목들 아직 끝나지는 않았어요. 끝나지 않았고 엄청 에코프로비엠이 오늘 많이 하락을 했다가 종가에 싹 들어 올려놓은 거 보면 이게 실적이 좋은 회사들은 추세 안 깨잖아요. 물론 이제 매도 신호가 떴기 때문에 다시 들어준다 하더라도 이제 이익 실현할 자리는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좋은 종목들은 그대로 홀딩하지만은 대형주 어디 지금 자동차 한번 보겠습니다. 자동차 관련주가 여기를 깨면은 제가 좀 위험합니다 했는데 오늘 깨버렸어요. 60일, 20일 다 깼네요. 현대차가. 그리고 지금 이것도 보세요. MACD가 완전히 M자 엎어놓은 것 같이 고점이 낮아지는 M자, W자의 반대잖아요. 그래서 이걸 약세 다이버전스라 한다. 이거는 매도의 맥점이고 매도의 급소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이런 신호 나오면은 그냥 뭐 살이 떨리게 도망가야 됩니다. 얼른 팔고 그런 거를 할 줄 알아야 돼요. 눈만 끔벅끔벅하니 난 장투하니까 그러고 있으면 안 되죠. 어떤 기회비용 더 싸게 주식을 싸게 또 늘릴 수 있는 그런 어떤 시간을 벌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뭐 초단타는 아니지만 최소한 중기 매매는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어디 한번 보도록 합시다. 유바이오로직스가 어떤 모습인가. 이거 4만원대 초반에 아직 이건 추세는 살아있어요. 추세는. 그래서 오늘 마이너스나 저가에 매수하신 분은 팔 기회를 줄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뭐 제넥신 한번 볼까요? 이런 것들은 어쨌든 제약바이오 중에서는 그렇게 이제 기술적 반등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니까 아주 좀 답답해요. 지금 진단키트만 가지 뭐 바이오나 제약주들은 요새 꿈쩍도 안 하고 거의 실적 좀 몇 개만 좀 살아남았고, 포스코케미칼은 그동안에 못 올랐기 때문에 오늘 또 패턴 만들어서 또 쭉 올려줬습니다. 그렇게 장을 보시고 월요일, 내일은 이제 한 주간 마무리하는, 제가 사실은 운동 가는 날인데 제가 이번 달에 좀 바쁜 일이 있어서 못 가고 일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5분 신호에서 한번 보죠. 주봉하고 지금 일봉 다 봅시다. 안 좋잖아요. 그래서 내일은 60일선 430을 끼느냐, 갭으로 낀다면은 어떻게 할 거냐, 끼냐 안 끼냐. 지금 전반적인 다 지표는 최소한의 종합지수로 제가 지난번에 3200선까지 단기 조정이 있다 이렇게 지표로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반등을 하면은 이대로 쿵 떨어지면은 살짝 들어주겠죠. 그래서 쿵 떨어지면 들어줄 테니까 들어주면은 매도를 하자. 들어주면은 매도하는 그런 전략으로 해서 21선을 깼으니까 435 이상 못 가면은 매도. 그렇게 장을 보고 시가 대비 음의 방향일 때는 매도. 또 주봉이 지금 그래요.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듯 하더니 지금 전반적인 지표들이 그렇게 썩 제가 안 좋다고 그랬죠. 그리고 많이 지금 쉬지 않고 이렇게 올라왔다는 것이 좀 부담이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보면은 이 추세 라인, 여기 최소한의 여기는 안 깨야 돼요. 여기 61선 이곳을 지지하는 선이면은 또 박스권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는데 여기를 만약에 낀다면은 조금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그걸 잘 보시고 내일은 또 내일대로 네이버 밴드에 오십시오. 아직은 지금 댓글로 하고 있지만은 원래는 그 단톡을 해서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하면 좋고 그 다음에 방송을 또 하면 참 좋은데 그러려면 제가 집중이 안 돼요. 여러 가지 일을 하고 또 내 매매도 하니까 아직은 지금 그게 쉽지가 않아서 실시간 라이브는 제가 입으로 떠들고 장 보면서 같이 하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재미나게 소스라도 그렇게 해서 이제는 소스 정의 멤버를 해가지고 그렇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러나 저는 이제 그런 데서 희열을 느끼는 거죠. 미리서 예측은 아니라 그랬죠. 분명히 이렇게 예상을 해보는데 시장 상황에 따라서 저는 바로 카멜레온처럼 바뀐다. 그러나 철저히 확인 매매하자. 확률 게임인데 확률적으로는 하방인데 그러한 어떤 기준을 만들어 가는지 보면서 청산을 했다가도 다시 들어가고 또 청산을 했어도 다시 들어가고 여기서는 반격이 나와야 되는데 반등을 못해? 그랬을 때는 바로 본절하고 다시 매도로 돌아서는 그런 어떤 그 매매의 기준을 가지고 기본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척척척척 시장을 보고 바로 대응을 해 나갑니다. 여러분들 오늘 만기인데 매번 만기 때마다 제가 그 만기 지수를 근사치 값을 맞춰냈어요. 그래도 오늘은 제가 종가가 최저가가 될 것이고 아무래도 제가 뭐 큰 금액은 하겠어요. 큰 금액은 못하죠. 그래서 조금 뭐 돈좀 미만으로라도 복권을 행사한다는 것은 그것은 굉장한 자신감에서 하는 거지 아무나 못합니다. 뭐 예전에 문 닫아놓고 뭐 100배도 했고 그랬지만은 대부분 그 선물의 움직임 보면은 알죠. 상당한 그 backwardation이니까 프로그램 매도 나오겠구나. 그 다음에 또 외국인들이 하방 포지션 잡았으니까 아무래도 하방이 열려 있다. 이렇게 해서 최종 판단을 하게 되는 것이죠. 아무튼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내일도 여러분들 대박 나시고 하루에 1포인트든 2포인트 꾸준히 수익 쌓기에서 내 잔고가 늘어나는 그런 어떤 안정적인 매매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네이버 그 창도 있고요. 네이버 그 선물 옵션 문홍님만 쳐도 네이버에서 다 들어올 수 있을 거예요. 문홍임 선물옵션 TV, 그건 유튜브고. <laughs> 지금 유튜브 하면서 헛소리하네. <laughs> 재테크 사랑방, 주식 선물 옵션 재테크 사랑방이에요. 그렇게 해서 찾아 들어오시고 과거의 글, 공직을 골고루 다 읽어보세요. 본인이 스스로 노력을 하고 내가 기본기를 갖춰놓으면 어떤 누가 한마디 그 어느 전문가가 얘기를 해도 아, 이건 아니야, 이건 가짜야, 이건 진짜야 판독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그러한 안목을 기르시고 능력을 갖추시는 것이 여러분이 앞으로 정년 없는 직장, 불황 없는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종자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